뽀미와 같이 짝꿍들 시계 좋아하나요? 이번 시간에는 뽀미가 좋아하는 시계 만들어 볼게요. 시계 만들어 볼 텐데 우선 이런 종이 한 장 필요하고요. 가운데 긴 선으로 중심선 잡아줄게요. 마음에 드는 색깔 종이, 마음에 드는 색깔 종이 가져오시고 이렇게 종이 가운데 선, 긴 가운데 선, 긴 가운데 선 잡아줄게요. 그리고 두 번째 접었던 선에 가운데의 중심선에 맞춰서 종이 접어 올려주세요. 윗선도 맞춰서 종이 내려볼게요. 자, 그럼 여기 가운데 중심선 맞춰서 종이를 이번에는 접었다 펼칠 거예요. 여기가 그냥 접으면 얘가 쑥 올라가거든요. 그러니까 요 반에서 꼭 한번 눌러서 안 움직이게 하고 반 접었다 펼쳐주고요. 얘도 반 접었다 펼쳐주세요. 이번에는 전체 다 펼쳐주세요. 이렇게 가이드선이 나오는 거죠. 중심선이 나오면 여기에 아랫부분부터 차례로 접어주세요. 다 나와야 되니까 이렇게 이 맨 밑에 거는 맨 밑에 칸은 그냥 두고 그 위부터 접어서 올라갈 거예요. 중심선이 될 때까지 차곡차곡 접어 올려주세요.
이렇게 되면 지그재그 선이 나오죠? 윗부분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하기 편하게 뒤집을게요. 여기 한번 접고 요 선에 맞춰서 접기, 다시 안으로 접고 밖으로 접고 다시 안으로 맞춰서 접고 밖으로 접어주세요. 자, 이렇게 하면 짜잔! 예쁜 시계 완성! 우선 시계 어떻게 차는 거냐면 이렇게 동그랗게 굴려서 이렇게, 이게 이 언니 손에는 지금 이 언니는 어른이어서 이 언니도 될 것 같네요. 이 언니는 더 큰 게 필요할 줄 알았는데 이 언니도 손에 맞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접어진 대로 집어 넣어서 고정. 짜잔! 그러면 몇 시 몇 분도 그려두는 게 좋겠죠? 이 맨 위에 바늘은 12시, 12시. 아래는 6시, 6시, 여기 3시, 9시, 10시, 11시, 1시, 2시, 3시, 4시, 5시, 6시, 7시, 8시, 가운데. 짧은 바늘은 10시, 긴 바늘은 10분. 10시, 10분. 짜잔! 시계 완성! 시계 한번 이 언니가 해볼까요? 시계를 이렇게 동그랗게 그려서 이 안에 손목에 맞게 이렇게 시계 완성! 손목시계 완성! 너무 예쁜데요? 뽀미가 보면 좋아할 것 같아요. 짜잔!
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알람 설정해 놓으시면 더 많은 정보 받으실 수 있고 댓글 남겨주세요. 안녕. 여러분, 안녕.